당글맘TV 벌써 세 번째입니다. 네, 제가 지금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약간 체육복입니다. 우리 지금 가슴 뛰는 삶 계속 한번 보고 있는데요. 가슴 뛰는 삶에 있어서 나에게 어울리는 미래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제 77페이지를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여기에 여러 가지 조건이 나와요. 첫 번째 조건, 독특성. 두 번째 조건, 탁월성. 세 번째 조건, 역사성. 네 번째 조건, 불변성. 그리고 다섯 번째 조건, 소명성이라고 나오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다섯 번째 소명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81페이지에 한번 읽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당신의 삶과 당신이 살아가는 세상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만들 것인지 결의를 밝혀라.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어울리는 미래는 어떤 것인지 지금 결정하라. 결정하는 그 순간 내일이 시작된다. 그리고 여기 소명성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이 나는 일화가 있어요. 제가 한 4년 전에 삼성생명 다닐 때예요. 그때 우리 팀원들하고 세밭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방청을 하러 갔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분이 마술사 최현우 씨 아시죠? 네, 마술사 하면은 이제 이은결 씨도 생각이 나고 최현우 씨도 생각이 나는데 그 최현우 마술사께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마술을 하려고 할 때 어떤 마술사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그냥 여자친구한테 단순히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마술? 아니면은 어떤 마술? 근데 여기에서 그 최현우 마술사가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내가 마술로 인해서 세상에 어떤 기여를 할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게 됐다고. 그냥 혼자서 단순히 성공하고 마술로 성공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마술로 이 세상에서 어떠한 기여를 할 것인지, 그 마술로 어떠한 유익이 있을 것인지, 세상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읽었던 책이 손정의 씨 아시죠? 네, 손정의 씨가 이제 <laughs> 잠시만요.